결혼은 언제 할래? 만나는 사람은 있니? 눈 좀 낮춰. 장가 안 가니? 너 시집 안 가니? 명절만 되면 나를 숨막히게 하는 <laughs> 주변의 어르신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나는 이렇게 외치고 싶죠. 니네가 내가 결혼 안 하는데 보태준 거 있어? 뭔데 상관인데. 실상 이런 말을 내뱉을 수 없다라는 게 슬픈 현실입니다. 지금 현재도 옆에 짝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솔로 분들이 이번 명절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 한방언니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명절날 나를 귀찮게 하는 어른을 피하는 방법. 첫 번째, 어른들의 눈에서 보이지 말아라. 안 보이는 게 상책입니다. <laughs> 그냥 일을 만들어요. 안 바빠도 바쁜 척, 회사에 가는 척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건 또 여건이 안 된다라고 하면 그냥 혼자 조용히 여행을 떠나세요. 뭐 요새 코로나라서 여행이나 갈 수 있겠어요 라고 하지만 찾아보면 또 갈 수 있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갈 수 있잖아요. 가족들의 눈에 띄어봤자 앞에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결혼할 거니? 언제 할 거니? 만나는 사람 있니? 등등 얼굴을 마주치면 이 얘기를 어른들의 입장에서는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죠. 가족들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. 두 번째, 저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거짓말을 하세요. 회원분들 이렇게 찾아오시면 저랑 상담할 때 항상 그런 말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 만나는 사람이 없는데도 있다고 한대요. 그래야 더 이상 물어보지 않는다고. 하지만 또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냐, 뭐 하는 사람이냐, 언제 만났냐 등등 또 이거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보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는데 어떤 스토리를 정해놓는 거지. 뭐 예를 들면 내가 여자야. 뭐 지금 대기업 다니고 연봉도 어느 정도 되고 지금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더 이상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잘 되면 말씀드릴게요. 딱 요렇게만 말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어르신의 입에서는 더 이상 물어보지 않을 거예요. 세 번째, 소개 좀 해주세요. 제발. 오히려 역으로 소개를 해달라고 하는 거지. 너 왜 이렇게 시집 안 가고 있니? 결혼해야 될 거 아니야? 라고 묻는 순간 저 진짜 결혼하고 싶어요. 근데 저 키도 한 180 이상이었으면 좋겠고 대기업 이상 정도 다녔으면 좋겠고 서울에 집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혹은 남자라면 저 어리고 이쁜 여자 만나고 싶어요. 해주시면 안 돼요? 이렇게 얘기하면 어르신이나 친척분들은 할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왜냐? 그들의 주변에도 이런 여자, 이런 남자는 흔하지 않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거지. 내가 원하는 이상형이 엄청 높다라는 기준치에서 그거에 대해서 요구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 너무 결혼하고 싶다. 그러니 니네가 해달라. 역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는 저랑 진행하시는 회원분의 경험담을 토대로 얘기 드린 겁니다.
이 외에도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주는 거죠. 주변에서 진짜 잘 사귀던 커플이 있는데 주변에서 하도 결혼 안 하냐 옆에서 소리를 많이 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헤어지는 커플들도 있다. 뭐 아니면 너무 어린 나이에 빠르게 결혼해서 잘 안 된 케이스도 있다. 결혼을 해서 조금 안 좋았던 사례들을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나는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얘기 드린 것들은 사실은 저만의 생각이 아닌 회원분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면서 명절을 무사히 지나갔다라고 얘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. 일단은 결혼이라는 거는 사실 나의 자유이기는 하지만 주변에서 왜 이렇게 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지, 특히나 명절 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더라고요. 정말 힘드시다면 그냥 한방 언니한테 오세요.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그대들이 결혼하는 그날까지 이 한방 언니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결혼을 못하고 있는 솔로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한방 언니한테 전화해.